평창 한옥마을 본점. 왜 본점이래?
진짜?
왜 평창 한옥마을 본점 써있는데?
그래? 저 안에는 식당이 있긴 여기 도, 동네니까 대화면이니까 있긴 있나 보다. 이거 평창 더위 사냥 축제 뭐야? 어, 우리 여기 왔다 간 거 아니야? 흠뻑 축제?
평창 송어축제.
어, 근데 송어 축제. 그래. 근데 여기는 안 와본 건가? 곧 이제 근 지금까지는 이제 모르는 동네 지금 여태까지 이제 지나왔는데 곧 아는 동네가 나올 거야. 와, 여긴 눈 봐. 그지? 틀려 지금 도로가. 여기 왔나? 안 와봤지? 서울 올림픽 기념? 서울 올림픽 천구백팔십팔 년도.
어, 바로. 나 머리 색깔 밝게 하니까 더 착해 보여?
더 착해 보여는 뭐야? 그냥 착해 보여. 더는 원래 착했는데 더 착해?
멱살 잡히고 싶어? 어, 오빠 여기 땜빵 있어?
몰라?
왜 많이 비었어, 머리가? 머리 왜 이렇게 비었어? 내 쥐 뜯겼나? 예준이가 그랬어. 나 염색하자마자 미용실에서 나오기도 전에 엄마 머리가 까만색일 때는 무서운 엄마 같았는데 머리 색깔이 밝아지니까 착한 엄마가 됐어 라고.
시내버스인데 망, 망가졌나 보네.
내 얘기 듣고 있냐고.
어. 착한 엄마가 됐대?
어. 나 근데 그런 소리 되게 많이 들어. 까만 머리, 머리 색깔 어두우면 되게 사나워 보인다고. 그러니까 갈색 해야 돼. 사람들이 무서워해.
우리 고속도로 타?
응.
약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게임해, 게임. 게임해라. 맞아. 안 해?
아, 빨리 어디 들어가라고.
아,
아까 전에 편의점 들어갈 뻔했나?
아, 씨.
그래. 이제 배고파 죽겠다는데.
배고파서 짜증나.
배고파서 짜증나? 아까 초, 초코파이도 먹고 다 먹었잖아.
뭘 되나.
약 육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어, 깜짝이야. 어, 그럼. 응. 반짝거리는 냄새 안 나게. 어, 베이킹 소다 넣고, 베이킹 소다하고 그 주방 세제를 한번 닦아보고, 그래도 안 되면은 물에다가 설탕을 몇 스푼 넣고, 그 뚜껑에서 보통 냄새가 많이 난단 말이야. 그러면은 그 설탕을 설탕물을 만들어가지고 넣은 다음에 뚜껑을 닫고 뚜껑이 바닥에 닿도록 이렇게 거꾸로 해가지고선 한 하루 정도 놔뒀다가 닦아봐봐. 인터넷에서 내가 그거 봤거든. 나도 해봤는데 김치 냄새 밴 반찬통은
뭐? 뭐냐?
김치 냄새 밴 반찬통 내가 해봤는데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냄새가 사라지긴 하더라고.
예준아, 왼쪽에 저 뭐야? 우와, 저거 뭐야?
근데 김치 냄새 너무 세가지고 어 그거 먼저 이렇게 걸쭉하게 조금 지름하게 만들어가지고 바르듯이 해가지고 발라놓고선 조금 있다가 닦아내. 어. 어, 플라스틱 통은 냄새 빼기 엄청 힘들지. 그렇게 한번 해봐.
지에스라도 갈 거야?
우리 지금 강릉 가고 있는데 다은이 어, 파마한 거 파마가 하나도 없이 사라졌어.
아씨.
그래서 에이에스 받으러 다시 파마하러 가. 어, 강릉에서 했는데 거기가 엄청 싸거든. 딴 데 반값도 안 돼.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했더니 처음 해보는 머리라서 머릿결이 너무 새삥이야. <laughs> 그래서 파, 펌이 안 먹혀.
어, 그래가지고 다 같이 가고 있는데 국도로 오는 바람에 아주 하루 종일 가고 있는 중이야 지금. 아니, 어제 왔다가 같이 지금 가고 있어.
아,
어. 아니, 자. 어. 애들 다 지금 뻗어 있어. 어. 아,
서울대학교 평창, 평창, 어, 연구.
대학교야? 어, 예전에 이렇게 가면서 보지 않았나?
못 보는 것 같은데, 이 동네를 지금.
여기 일로 아예 한 번도 안 가봤나?
임대 매매. 어, 여기 고속도로가 지금 안 보여.
아씨, 우리 어떻게
야, 예전에 게임 하라 그래도 안 해.
얘 이거 이거대로 가면은 평창 톨게이트 나오네.
어, 사 점 칠 킬로미터 얼마 안 남았다.
아까 편의점에서 사지 그랬어.
대답을 안 하더라고.
제가?
어. 서울대학교 평창 캠퍼스야. 여기서 학교가 있나? 설마 저런 <laughs> 대학교는 아니겠지? 그래서 연구소나 그러겠지. 절로 학교 다니라는 건 아니지?
아니, 맞는 것 같아.
<laughs> 맞아?
저거 같은데. 그래서 막 왜 대학교 보면 건물에 번호 써 있잖아. 이렇게.
예준아, 맞네?
얘도 이런 식으로.
아, 예준아, 여기 학교 여기로 가면 되겠네. 서울대학교 평창 캠퍼스. 그러면 예전에 서울대학교야. 서울대학교 평창 캠퍼스. 나 처음 들어보는데. 설마 일로 다니려고 하면 누가 오겠어? 이게 지금, 어? 제주어가 귀한 거 <laughs> 서울에서 지금
여기 살아야지. 여기 이런데 이런데. 여기 좋네. 그러니까. 차 사줘야지 뭐. 서울대 갔는데. 차 한 대 뽑아줘야지.
차 한 대 뽑아줘도 왔다 갔다 힘들겠다.
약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우와, 여기 뭐야? 평창역이야. 역.
음.
그래서 차가 막 서 있네. 저거 타고 가나 보다, 그지? 여기 있는 사람들은.
이거 뭐야? 식당이야? 뭐 수제버거도 있고.
씨유 있다.
어디?
여기.
편의점 갈 거야, 유준이? 어?
삼각김밥이라도 먹을래?
아, 오빠, 엄마 다 가기.